전파 무기로 인해 잃어버린 삶, 피해자의 가족이 목격한 비극적 외상의 치료 여정. 조직 스토킹은 보이지 않는 그물망처럼 영향을 미치는 심리적 괴롭힘입니다. 그 조리돌림의 핵심에는 전파 무기가 있으며 이는 피해자의 일상은 물론 그 가족과 친구들까지도 침범하게 됩니다. 이 글에서는 전파 무기로 인해 생긴 신체적 외상과 그 치료 과정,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가해자들의 우스꽝스러운 집착을 살펴보겠습니다. 전파 무기와 피해자의 신체적 외상. 전파 무기란 피해자의 심리적 및 신체적 상태를 조종하는 수단으로 그 피해자는 매일같이 원인 모를 두통, 불면증, 그리고 신경이 날카로워지는 현상에 시달립니다. 이러한 기술이 사회적으로 사용될 경우 심각한 개인의 자유의지가 무력화되며 마치 피해자가 존재하지 않거나 그들의 고통은 무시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피해자의 가족들은 그들의 치료 과정과 회복 여정을 지켜보며 무자비한 현실을 목격하게 됩니다. 피해자는 전파 무기로 인한 심각한 신체적 외상을 겪으면서도 가해자들의 잔인한 희롱과 집착에 아연실색하게 됩니다. 가해자들의 찌질한 행동. 그렇다면 이 괴롭힘의 전선에 서 있는 가해자들은 얼마나 찌질한 존재일까요? 그들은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스스로 다짐하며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태도로 피해자에게 속삭입니다. 일상 대화 중 자연스럽게 섞어 표현하는 그들의 하찮은 속삭임은 마치 고백이라도 하듯이, 그러나 사실은 부끄러운 집착의 발로입니다. 언제나 피해자가 지나가는 길에는 멀리서 지저대듯이 소리를 지르며 오토바이가 지나가며 잊을 수 없는 말을 남깁니다. 혹은 낮은 목소리로 택배를 배달하는 기사마저도 피해자의 집 앞에서 그녀는 특별하다 고 외치며 사라지는가 하면 윗집과 아랫집에서는 생활소음에 섞어 그들의 목소리를 전파하는 변태짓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건 그들은 스스로의 행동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를 인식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그들의 집착이 비극적이라는 사실을 더욱 비추어줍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